Romarer is Coming 여러분들 어서와요. 이번에는 시즌투 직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진로를 정해주고자 합니다. 근데 어디까지나 본인이 원하는 캐릭터를 해야지 가장 오랫동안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옛날에 제가 이 버서커를 고를 때 정말로 그 시절에 똥 그 자체였습니다. 버서커한테 스킬에 이제 부위 파괴, 절단 레벨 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이제 보스를 부위 파괴를 해야지 뭐 딜이 들어가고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때 버서커는 버서커라 불리지 못하고 절단 표창이라 불렸었습니다. 그 정도로 똥일 때 했었지만 재미로 이때까지 꿋꿋이 버티고 현재 버서커 일 티어로 떡상해서 모든 직업이 시기하는 직업이 됐습니다. 자, 일단 서론은 여기까지였고요. 지극히 주관적인 저의 직업 추천, 여러분들의 진로를 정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직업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저의 아주 주관적인 저의 추천을 통해서 뭐 나름대로의 좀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괄호 안에 바피증, 반각, 백 어택, 서포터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넣어놨는데요. 지금 이 바피증 요런 게 이제 겹치는 직업들은 웬만하면 파티 시너지가 상당히 손해를 봤습니다. 이 괄호 안에가 파티 시너지라 하는데 어떻게 보면 파티 버프라고 보시면 돼요. 파티 버프. 이 로스트아크는 파티 버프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이 바피증, 바피증, 바피증 하면 이 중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과 같이 게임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보통 친구들은 이제 파티를 짜서 하잖아요. 그럴 때 버서커, 호크아이, 데모닉, 인파이터 이렇게 골라서 파티를 해버린다. 그러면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파티가 시너지가 거의 뭐 버서커, 데모닉만 받게 되고 뭐 거의 뭐 시너지가 개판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괄호 안에 거를 지금 자세히 보셔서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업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버서커 제가 현재 키우고 있는 캐릭이고요. 상당히 강력하면서 타격감도 있습니다. 이 폭주하면 상당히 강력해요. 그냥 지금 상당히 강력합니다. 버서커 일 티어고요. 그리고 대검간지도 있습니다. 아, 지금 그리고 제가 홀딱 벗어 있는데 원래 홀딱 벗지 않았습니다. 이게 나름대로의 그 이 아바타를 껴서 그렇지 아바타 벗으면, 아 잠깐만, 이거 아니구나. 어. 자, 뭐 나름대로 <laughs> 멋있는 뭐 자 나름대로의 멋있는 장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 자, 아, 일단은 그 아바타를 좀 껴야 돼요. 이 게임이 아바타가 없으면 똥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지만 아바타를 잠깐 껴볼게요. 제대로 된 걸 끼면 중갑 간지가 쫙 거의 러브하우스 마냥 캐릭터가 새로워졌죠. 자, 일단은 버서커는 이러한 맛이 있고요. 그리고 버서커는 타격감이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폭주 짜 써서 착착착착 할 때 소리가 챙챙챙 유리 깨지는 소리가 납니다. 장난 아니에요. 지금 현재 사람들 파티 인식도 거의 일 티어라서 버서커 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래서 버서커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워로드. 얘는 탱커인데 여기 삼십 퍼센트 반각, 이십 퍼센트 백 어택 두 개의 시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워로드가 파티에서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보면 되는데, 게다가 워로드는 도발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탱커다 보니까 보스 앞에서 탱커 딱 도발 팅 걸고 이제 뒤에서 파티원들이 편하게 때려주게끔 해주는 아주 파티한테 중요한 존재입니다. 워로드 있으면 정말로 파티가 편해져요.
그래서 뭐 탱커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디스트로이어. 얘도 어떻게 보면 전사 계열인데 얘도 좀 단단해요. 얘도 워로드만큼 좀 단단해지는 스킬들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한 육십 퍼센트의 반각을 가지고 있고요. 반각이 방어력 감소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얘의 특징은 뭐냐면 돈가스라는 아이덴티티 스킬이 있는데 버서커는 폭주라면 야 Z 누르면 돈가스 킹 켜가지고 땅 땅 땅 땅 땅 땅 땅 땅 이렇게 좀 때리는 게 있어요. 이 게임은 보스 무력화라는 게 존재하는데 무력화 게이지가 일정 수치 올라가면 보스가 기절합니다. 그때 데미지가 좀 더 들어가고 뭐 그럴 수가 있는데 디스트로이어가 있으면 되게 편합니다. 그리고 디스트로이어의 이제 가장 핵심적인 거는 한방 스킬 찡깡 몬스터가 사라집니다. 자, 다음 캐릭 가도록 할게요. 홀리나이트 서포터입니다. 이 게임은 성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서포터는 남자, 여자 한 개씩 있어요. 여자는 바드, 남캐는 홀리나이트 요렇게 있는데 홀리나이트는 성기사 느낌 나서 상당히 좋습니다. 바드가 이제 파티에 이제 쉴드나 힐 같은 걸 줘서 파티의 안정성을 늘려준다고 친다면 홀리나이트는 안정성보다는 극딜, 극딜을 추구하는 뭐 그런 직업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러면 전사는 끝났고요. 다음에 이제 법사, 아르카나는 이십 퍼센트의 치명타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치명타가 별로 시너지가 인기가 별로 없어요. 왜냐? 일단 무조건 본인 딜이 높게 나오는 게 좋아요. 솔직히 뭐 때렸을 때 일억 나오는 것보다 땅 때렸을 때 삼억 나오면 기분이 좋잖아. 그렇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치명타 시너지들이 살짝 좀 멸시받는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습니다. 하지만 아르카나 법사 계열인데 근접으로 때리고 법사는 싹 다 여자 캐릭이거든요. 여캐도 있고 극딜을 거의 쿨 타임 한 사 초, 삼 초 만에 빼빼빼빼빼 계속 뿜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는 강력하고 쉴 새 없이 때려서 이런 거 원하시는 분은 하시면 돼요. 바드는 아까 말했듯이 홀리나이트에 이제 반대되는 그런 성향을 가진 안정성을 높여주는 그냥 서포터고요. 그리고 이제 서머너 육십 퍼센트 반각. 이 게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너지가 이제 바피증이나 반각인데 서머너 고대의 창이라는 스킬이 있는데 타격감이 레전드입니다. 자, 위에서 창 착 하면 땅 땅 땅 떨어지는데 데미지가 삼억, 칠억, 사억. 보스가 살살 녹아요. 서머너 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머너도 어떻게 보면 거의 일 티어. 그리고 법사 계열. 알피지 게임에서는 웬만하면 법사가 메인 딜러인데 이 게임에서도 살짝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조시는 분들 일어나세요. 수업 아직 안 끝났습니다. <laughs> 자, 다음에 헌터 계열. 호크아이 십팔 퍼센트 바피증. 자, 이 게임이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요렇게 이제 똑같은 시너지인데 얘는 왜 높고 얘는 낮냐? 호크아이는 거의 상시 적응되고요. 버서커는 자기가 원할 때만 한 육 초 정도만 바피증 쫙 삼십 퍼센트로 높여서 극딜을 뽑는 그런 캐릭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이 시너지를 몰아서 한 번에 딜을 극딜 넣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게 상시로 계속 짱짱짱짱 때리는 그런 게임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십팔 퍼센트 바피증, 삼십 퍼센트 반각 이런 류의 직업들은 이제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에서 좀 상대적으로 좀 호달려요, 시너지는. 그러나 이제 활을 찡 <laughs> 뭐 그런 걸 좋아한다. 호크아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인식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한 이에서 삼 티어. 그리고 난 뒤에 데빌헌터 이십 퍼센트의 치명타 가지고 있는데 뭐 치명타 계열은 아까 말했듯이 별로 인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데빌헌터 손맛이 있습니다. 얘는 무기를 세 개 써요. 저격, shotgun, handgunner. 그래가지고 막 짜라라라 쏘다가 샷건 팡 쏘고 멀리서 구르기로 돌아간 다음에 이제 저격으로 띵띵띵 때리면 되는데, 저격은 장난감 총이라서 딜이 아예 안 들어가니까 안 쏘시면 되고요. 샷건만 가까이서 탕탕탕 탕탕탕 쏘고 그럽니다. 그래서 데빌헌터는 헌터 계열인데도 어떻게 보면 근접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나 근접 캐릭인데도 거의 로스트아크에서 거의 탑급으로 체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직업들이 그냥 한번 탁 맞으면 그냥 빠시 아 <laughs> 그냥 옆구리에 멍이 든다고 치면 데빌헌터 딱 치면 <laughs> 데빌헌터는 갈비가 나가버립니다. <laughs> 아니 왜 웃긴지 모르겠는데, 아 집중하, 집중하세요, 집중하세요. 데빌헌터는 갈비뼈가 다 나가버립니다. 그런 걸로 <laughs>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블래스터는 일단 삼십 퍼센트의 반칼 가지고 있어서 서머너, 이제 디스트로이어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밀려납니다. 어, 시너지에서 좀 밀려나는데 그래도 얘는 중화기에서 좀 손맛이 있어요. 따발총 당당당당당당 쏘거나 아니면 화염방사기 쫙 쏘거나 그렇게 좀 묵직한 한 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블래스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인식에서는 거의 한 삼 티어 정도 됩니다. 파티 이미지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뭐 블래스터 하라고 한다면 쌩 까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캐릭은 팔월 십이일에 나오는 스카우터인데 블래스터가 지금 삼 티어 된 원인이기도 합니다. 이 게임이 중화기 그리고 메카닉 이 계열을 확실히 나눠줘야 되는데 애매하게 나눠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블래스터랑 스카우터랑 상당히 컨셉이 겹치는데 블래스터의 이미지상 중화기병이라는 느낌이 있는데 팔월 십이일 날에 나오는 스카우터에 비해서 상당히 비교되는 게 맞아요. 데미지를 떠나서 이미지가 너무 겹칩니다. 그런데 블래스터는 상당히 좀 시대가 좀 떨어져 보인다면 스카우터는 상당히 현대적인 미래적인 기술들을 가지고 있어서 블래스터가 상당히 좀 떨어져 보이는 맛도 있습니다. 하지만 강력합니다. 하늘에서 원자폭탄 피시시 강 떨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뭐 Gatling gun 당당당당당 레이저 앉아가지고 돗자리 펴가지고 찡 쏘는 것도 있고요. 뭐 그런 식으로 나름대로 강력한 딜을 넣고는 있지만 사람들의 인식에서는 삼 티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스카우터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아서 확실하게 말을 못하지만 아이언맨 느낌이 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암살자 가도록 할게요. 데모닉 삼십 퍼센트 바피증, 아까 말했듯이 삼십 퍼센트가 아주 황족입니다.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버프예요. 게다가 데모닉은 느낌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제 악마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악마 쫙 해서 막 눈에서 레이저 삥 나오죠. 다 잡을 수 있는데 이 게임은 뭔가 잘못됐어요. 억제라는 각인서가 있어서 못 씁니다. 어, 뭐 악마 변신이 안 돼요.
어 그래가지고 뭐 데모닉이 할 수 있는 게 톱니바퀴 치, 톱니바퀴 찡 굴러가고요. 그리고 뭐 캐릭은 나름대로 센 것 같은데 재미가 없어요. 악마로 변신을 못합니다. 근데 나름대로의 사람들의 인식은 좋습니다. 악마 변신을 못하는 악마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 예전에는 좀 뭔가 사람들한테 인식이 좀 안 좋았지만 어떻게 보면 그나마 좀 최근에 상향을 먹어서 최근이라기에는 좀 오래되긴 했지만 나름대로의 일 티어 자리를 좀 꿰차고 있습니다. 블레이드는 타격감이 꽤 괜찮아요. 스킬 쓸 때 검을 세 개 쓰면서 막 장검 하나 그리고 뭐 단검 두 개 쓰면서 막 진짜 뭔가 칼잡이 같은 느낌이 납니다. 하지만 블레이드는 뭔가 차징 스킬이 많아요. 기를 찡 하거나 뭐 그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뭔가 진짜 바로바로 쾅쾅 때리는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블레이드보다는 뭐 버서커 이런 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리퍼가 구월달에 나온다고 하는데 리퍼는 상당히 좀 트레일러를 봤을 때 블레이드와 좀 유사했습니다. 그리고 블레이드를 좀 좀 더 설명드리자면 이십 퍼센트 back attack, back attack을 가지고 있는 게 워로드랑 블레이드밖에 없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시너지 겹칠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딜러 중에서도 나름대로 상위권이에요. 블레이드는 준수합니다, 여러모로. 자, 다음에는 이제 마지막 직업군 격투가 있는데 배틀마스터 사십 퍼센트의 치명타를 가지고 있습니다. 배틀마스터 이름에서 나오듯이 정말로 주먹으로 막 쉴 새 없이 막 발차기로 다다다다다다다다 해가지고 막 쉴 새 없이 때리는데 뭔가 배틀마스터는 하다 보면 단조롭습니다. 스킬 네 개밖에 못 써요, 거의. 일단은 스킬 칸이 여덟 개 있는데 배틀마스터는 스킬을 네 개 한 번에 빠르게 짜라라락 짜라라락 꼽고 난 뒤에 평타밖에 못 씁니다. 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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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오 초 정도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난 뒤에 차차차차차 발차기 차고 차차차 그렇게 때리는 좀 직업이에요. 좀 뭔가 속도감이 느껴지고 뭐 타격감을 원한다면 격투가가 맞긴 한데 배틀마스터는 좀 현타가 좀 상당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단조로워서 좀 쉽게 질려요. 거기에 반면 버서커는 좀 다재다능하죠. 폭주하면 뭔가 새로운 캐릭터를 하는 맛이 나고요. 데모닉에는 지금 악마인데 악마 변신을 못하지만 버서커는 폭주를 한다면 거의 악마에 버금가는 상태로 변신해서 강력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인파이터 십팔 퍼센트 바피증이 있죠. 데모닉이 이제 삼십 퍼센트 바피증, 버서커가 삼십 퍼센트 바피증인 반면에 십팔 퍼센트, 아까 말했듯이 상시 시너지긴 하지만 이 게임 정서상 한 번에 몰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파이터는 좀 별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너지가. 그러나 인파이터는 그 안 좋은 시너지를 넘어설 만큼의 나름대로의 타격감, 진짜 인파이터 느낌 나요. 주먹 때리는 느낌이 납니다. 탕 하면 모니터가 흔들려요. 어, 모니터가 떨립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인파이터가 나름대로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들 재밌게 하고 계십니다. 인식이 뭐 나름대로 조금 낮긴 하지만 재미를 원하신다면 인파이터도 추천합니다. 근데 이 게임이 아까 말했듯이 성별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남자 인파이터를 못해요. 무조건 여자밖에 못합니다, 격투가는. 그 다음에 창술사 사십 퍼센트 치명타. 그래서 뭐 나름대로 시너지도 치명타 위주에서는 좀 상위권이고 뭔가 격투가다 보니까 타격감이 있을 것 같다 생각하지만 창술사는 타격감이 없습니다. 창으로 칙칙칙칙칙칙칙 찌르는데 진짜 뭔가 내가 캐릭터를 하는 느낌이 아니고 뭐 남이 하는 느낌이 들어요. 타격감이 격투가들에 비해서 거의 없어요. 원래 같으면 각자의 이제 주 스킬, 버서커는 이제 피니시 스트라이크 땅!
땅 찍어버리면 화면이 부르릉 부르릉 흔들리는데, 창술사는 가장 강력한 스킬 정령포 찡 없습니다. 그냥 기는 열심히 모아요. 찡 찍 끝납니다. 데미지는 숫자는 몇 억 나올 수가 있어. 하지만 타격감은 일도 없다는 거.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기공사 이십 퍼센트의 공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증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를 제가 설명 안 했는데 공증은 서포터한테밖에 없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생각하기를 서포터랑 시너지가 겹치면 기공사는 별로 아니야? 하는데 서포터랑 중첩이 됩니다. 그래서 기공사의 시너지는 현재 독보적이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기공사는 거의 파티에서 다들 데려가곤 합니다. 딜도 준수해요. 그리고 기공사 원기옥, 와, 일 차 각성기 원기옥인데 하늘에 그냥 커다란 카카로트가 쓰는 그 원기옥이 똑같은 게 날아갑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키우신 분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강력했어요. 지금은 약해졌습니다, 상대적으로. 여, 이 게임에서 이제 밸런스를 파괴시켜버린 이 스크롤이라는 게 있거든요. 어떤 특정 스킬을 데미지를 몇십 퍼센트를 강하게 해준다. 그런데 이제 기공사가 가장 강력한 주요 딜링기가 원기옥이었는데 각성기. 각성기는 이 스크롤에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기공사는 이제 스크롤을 쓸래야 뭐 이상한 스킬밖에 찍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원기옥을 상대적으로 이제 약하게 됐는데, 그래도 뭐 아직까지 나름대로 이제 준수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공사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또 하나의 말하지 않은 시너지가 있습니다. 워로드 독보적인 제압 시너지가 있어요. 제압 시너지가 뭐냐? 워로드가 도발 걸 때 보스가 웬만하면 화상, 기절 이런 거 절대 안 하는데 워로드의 도발에는 먹힙니다. 그래서 이 게임에서 제압이라는 특성이 존재하는데 제압이 피격 이상 및 상태 이상 대상에게 주는 피해량이 증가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시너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워로드를 상당히 많이 좋아하는 것도 있어요. 아, 일단 어디까지 이거는 그냥 지극히 주관적인 뉴비 입장에서 보는 그냥 직업 추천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뭐 어떤 레이드에서 필요한 정화 아니면 뭐 쉴드가 뭐다 뭐 요게 완전히 자세하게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완전하게 자세하게 들어가면 캐릭터 이거 설명하는데 한 시간이 넘어가요. 보시는 분들이 다 주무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추천하는 직업은 친구 네 명이서 한다고 쳤을 때 버서커, 워로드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홀리나이트, 강력한 딜을 뽑게 한 홀리나이트, 그리고 난 뒤에 워로드 반각, 백 어택, 제압 시너지에 겹치지 않는 기공사 공증을 넣는다면 아주 강력한 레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디스트로이어 육십 퍼센트 반각이 있지만 이 로스트아크에서 암흑수류탄이라는 반각을 좀 더 추가해줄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하기 때문에 워로드가 암흑수류탄 틱 던진다. 그럼 디스트로이어의 빈자리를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버서커, 워로드, 홀리나이트, 기공사 일단 요렇게 네 명이서 뭐 파티 짜시면 되겠습니다. 끝!